안녕하세요. 그동안 궁을빛 아카데미와 조학당 유튜브 채널을 사랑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분들, 그리고 구독을 하지 않았을지라도 관심을 가지고 시청해 주신 분들에 대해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이번에 궁을빛 아카데미가 성남시 대장동의 그 숲속으로 이전을 하면서 그동안 나름대로 구상해왔던 새로운 스타일의 형식의 그 강의와 영상으로 한번 시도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그 토요세미나 뇌천대장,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는 대장동으로 이전을 했기 때문에 주역에 보면 내천대장궤라고 있는데요. 내천대장궤 이름을 차용을 해서 토요세미나 이름을 뇌천대장으로 지었습니다. 제1회를 할 것인데 이제 오프라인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 수련원에 오셔가지고 따뜻한 차 한 잔씩 하시면서, 그러니까 제가 일방적으로 이렇게 강의하는 게 아니고 세미나니까 미리 그 사전에 한 일주일 정도 전에 제가 관련된 정보를 미리 공개를 해 놓으면은 그것을 보시고 여러 가지 한번 깊이 사유를 해 보시고 이제는 토요일에 오시는 거죠. 지정한 날짜에 오시는 거죠. 그러니까 매주 토요일 하는 건 아니고 대개 토요일 날 진행을 하는데 미리 내용이 주어지는 거죠. 그러면 그걸 가지고 깊이 생각을 해보시고 오셔가지고 서로 그 묻고 답하면서 대화하는 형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일방적으로 그 강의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그 제공되는 내용은 그렇게 긴 문장이 아닌 짧은 문장들로 구성이 돼가지고 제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뇌천대장으로 해서 이번에 제1회를 5월 11일 날 다음 주 토요일이 되겠죠. 진행을 하는데 오전과 오후로 나눠서 두 번 합니다. 그러니까 10시부터 11시 30분까지 한 번 하고 점심 식사를 하시고 그 다음에 12시 30분부터 14시까지 또 하는 거죠.
점심은 저희 수련원에서 제공하는 걸로 이제 같이 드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참가비는 일반인들은 3만 원, 요 1회 참가비죠. 그러니까 매해 참가비가 3만 원. 그동안 이제는 멤버십 가입을 해서 들으신 분들, 또 궁을빛 아카데미 정회원으로 활동하고 계신 분들은 2만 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세미나에서 이제는 점심은 이제 제공을 저희들이 해드리는 거니까 이 금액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인 어떤 내용들은 요 010-8429-1249로 전화해서 관련된 장소라든가 이런 거는 물어보시면 되고요. 한 10여 명 정도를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너무 많은 인원을 하는 게 아니고 같이 이제 둘러 앉아 가지고 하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제는 진행된 내용을 제가 편집을 해가지고 이 내용은 그 궁을빛 아카데미와 조아학당 유튜브 채널에 멤버십 전용 강의로 올라가는 거니까 일반 분들에게는 이제 공개는 안 되는 거죠. 그럴 계획으로 지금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멤버십, 그러니까 여기에 참여를 안 하시더라도 궁을빛 아카데미나 조학당의 멤버십으로 가입이 돼 있으신 분들은 그걸 통해서 편집된 동영상들을 시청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멤버십 가입이 안 되신 분들은 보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는 오전 오후를 나눠서 크게 시리즈를 두 개 시리즈를 할 건데요. 이제 오전에 하는 시리즈는 궁을 환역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역학을 가지고 주역이나 정역 같은 역학적 체계로 개벽의 비밀을 풀어내는 그런 강좌예요. 이번 첫 번째는 야산 이달 선생님의 5회 중천개벽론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거예요. 야산 이달 선생님께서 그 홍역학회를 창설을 하시면서 부문을 지으셨거든요. 그래서 그 부문에 첫 그 문장들이 있는데 이 문장들 안에 야산 이달 선생의 그 핵심 그 사유 중에 하나인 건구오도설이 있고, 그 다음에 중어선호 정기종시 해가지고 선천과 후천 사이의 중천 개벽이라고 하는 것이 진행이 된다고 하는 것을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그 궤상으로는 비계, 태계, 구계, 복계, 함계, 항계, 송계, 입계 해가지고 한 8개 계로서 이 이치를 압축적으로 이렇게 첫 문장들 안에 설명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요 문장을 같이 보면서 같이 도대체 그 개벽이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5회 중천 개벽이라는 게 뭐냐. 야산 이달 선생께서는 지금 이미 개벽 중이라고 하는 거를 추산을 해 놓으셨는데 그게 어떤 것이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개벽이라는 거가 무엇이냐에 대해서 야산 선생의 5회 중천 개벽론을 기초로 해서 역학적 원리로 같이 세미나를 하는 게 오전 10시부터 11시 반까지 하는 거고요. 그러면 식사를 하시고, 그러니까 이게 역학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오후에는 본지풍강인데 궁을선어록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는 한국에 이제는 고승들 그리고 중국의 조사들이 남긴 그 어록들이 있어요. 그래서 일종의 문자선으로 해가지고 그분들이 남긴 어록들을 이제 해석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해석을 통해 가지고 그 이치를 공부를 하는 거예요. 우주자연의 변화, 인간 진화의 비밀을 풀어보는 거예요. 이분들이 거기에 담아 놓으셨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성철 스님이 돌아가실 때 이제는 쓴 열반송, 아주 유명하죠. 자, 이거에 대한 나름대로 해석들은 여러 가지 다들 많이들 하셨지만은, 제가 볼 때는 그 정곡을 딱 찔러가지고 제대로 해석하신 분들이 그렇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철 스님의 열반송, 생평 귀강 남녀군, 그래서 한평생 남녀의 무리를 속여 미치광이들로 만들었다. 그래서 그 죄업이 수미산을 지나 아미타 극락정토에 미치고 활활 타는 불구덩이 아비족에 하는 망갈래로 뻗어간다. 그럴 때에 한 수레바퀴가 불꽃을 내뿜으며 푸른 산에 걸린다. 요런 식의 게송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철 스님한테 유명한 게송들이 몇 개 있고, 기타 중국에서 전해지는 다양한 그 선어록이 있는데, 그 선어록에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논해볼 만한 어록을 선택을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한 50개 정도를 제가 뽑아서 같이 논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우리 궁을환역, 궁을환역을 통해서 개벽의 원리를 파악하는 강의를 주로 해나가고, 그러니까 야산 이달 선생, 최수운 선생, 그다음에 김일부 선생, 강증산, 이런 분들이 남기신 저작들의 글귀들을 뽑아가지고 제가 미리 올려놓는다 그거죠. 그럼 보시고 생각해 하고 오시면은 같이 얘기를 해보는 거죠. 그리고 오후에는 고승들의 선어록에는 깨달음에 대한 어떤 그 진수가 녹아져 있기 때문에 정수들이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이 어록들을 우리한테 맞는 거, 우리 한국적인 그 정서에 맞는 어록을 뽑아가지고 그거 가지고 이제 같이 논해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 첫 번째는 이렇게 이제 야산 이달 선생의 그 오해중천 개벽론하고 성철 스님의 열반송 하는데 5월 11일 날 하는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매주 토요일 하는 건 아니고 제가 뭐 토요일 날 다른 일로 제가 바쁘면은 그날은 못 하는 걸로 미리 그 일주일 전에 통보를 해드리니까, 그러니까 뭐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 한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이렇게 주제를 제가 던져드리면은 그거 가지고 같이 그 공부를 해보실 분들은 저하고 같이 공부 방식으로 앉아가지고 공부를 해보실 분들은 신청을 하시고, 여기 그 궁을빛 아카데미 여기 숲속에 있기 때문에 공기도 좀 맑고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셔가지고 차 한 잔씩 하시면서 점심 식사도 드시면서 같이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전체적인 이 세미나 이름은 뇌천대장으로 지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는 만들어진 내용을 영상으로 제작해서 또 궁을빛 아카데미와 조아학당의 멤버십 강의들로 영상들로 내보내니까 오시기 힘드신 분들은 멤버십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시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개념으로 해서 우리가 스타일로 해가지고 오프라인 그 공부방으로 해서 세미나식으로 하나 제가 구상을 해서 할 거, 계속 꾸준하게 직접 대면하면서 만나서 이렇게 얼굴 보면서 이렇게 해나갈 생각이고요. 올해 내내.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우리 한국의 그 현자들이 있어요. 우리 한국에도 아주 뛰어난 학자들이 또는 수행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을 찾아가지고 제가 가서 인터뷰, 대담하는 거를 하려고 해요. 그런 걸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많이 보편적으로 알려지지 않으신 분들이지만은 공부가 굉장히 깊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한국의 곳곳에. 그런 분들을 제가 찾아가서 그분들의 낸 저서들을 미리 제가 공부를 하고 읽어보고 그분들과 그런 이치에 대해서 이렇게 논하는, 대담하는 그런 과정에서 이제는 여러분들도 이제 보면서 뭐 배울 게 있겠죠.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에서 배울 게 있겠죠. 그래서 그런 인터뷰 그 영상들을 만들어 가지고 제가 제공을 할 생각인데, 이번에는 아마 6월달 정도 될 건데, 그 홍천에 가면은 관음선원에 능조스님이라고 주지스님 계신데, 그분하고 불교 사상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제가 질문하고 그분은 답하고 이런 <laughs> 형식으로 해가지고 그 대담 프로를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불교 어떤 그런 사유체계도 좀 더 친숙하게 느낄 수 있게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런 식으로 그 능조스님뿐만 아니라 또 학자 중에서도 뭐 노장 사상에 뛰어나신 분도 있으시고 뭐 그런 분들 또는 니체 사상에 아주 깊은 그 지식 통찰을 가지신 분들, 그런 분들을 만나가지고 이제 대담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영상을 요 두 가지로 해가지고 오프라인 세미나 그리고 대담 프로 요런 걸 가지고 올해는 새로운 형식을 가지고 계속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저희 그 궁을빛 아카데미와 조아학당을 계속 열심히 시청을 해주시고요. 구독자가 좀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하지만은 뭐 안 늘어나는다고 해서 제가 뭐 그거에 대해서 뭐 저기 한 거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뭐 그것도 공부하는 것도 다 인연이 돼야지 만나서 공부가 되는 거니까.
서로 공부 인연이 안 되면은 뭐 구독도 안 되는 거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 뭐 제가 뭐 저는 그거에 대해서 마음을 비웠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뭐 그런 입장이니까요. 그냥 공부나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하지만은 이왕이면은 뭐 봐주시는 분이 많아지면은 좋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영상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